오늘 우리들에게 복음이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함으로 그들의 문제가 해결되고 영적인 어려움들이 해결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나아만 장군이 자기의 생각을 버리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병이 나았습니다. 오늘 우리 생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도 더욱 주님의 안에서 치유받고 새로워지는 인생이 됩시다. 어둠의 세력은 우리로 하여금 이 영광스러운 역사적인 장면에 물질의 유혹에 받게끔 함으로 더 병에 걸릴 수 있게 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경계하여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귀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